안녕하세요. 조금 따분하고 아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 이틀 삼 일 정도 팔 물기 좀 힘 빼세요. 오늘 열 많이 나실 수도 있어요.
짠! 이제 집에 백신을 맞고 밥을 먹고 카페에 잠깐 갔다가 어, 집에 왔어요. 집에 왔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반, 어, 네 시 조금 안 돼서 맞았는데 지금까지 뭐 별다른 증상은 없어요. 어, 맞고 나서 이제 혹시 아나필락시스 쇼크 올 수도 있으니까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대기하라고 하는데 저는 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너무 정상이어서 왔어요. 네, 기다리는 동안 어, 팔이 좀 아팠어요. 이렇게 맞은 부위가 그 근육이 뭉친 것처럼 조금씩 이제 아프다가 지금은 약간 왼쪽 팔에 맞았는데 왼쪽 팔에 요, 여기가 여기 등부터 손목까지 조금 근육이 그 학창시절 천 미터 달리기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약간 근육 뭉친 것처럼 <laughs> 지금 근육이 뭉쳐있는 느낌이 강해요, 굉장히. 일단은 증상이 나타나는 게 빠르면 저녁, 저녁에 증상이 나타난다고 했고 아니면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도 증상이 발현된다고 하더라고요. 혹시 몰라서 타이레놀, 타이레놀을 구매했고요. 지금 현재 온도를 측정해볼게요.
삼십육 점 사 도. 안정 정상. 이따 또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열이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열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. 음, 보면 삼십칠 점 일 도가 시간 지나니까 열이 확실히 오르고 있네요. 약간 미세하게 조금 불편하다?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지금 아직은 세 시간 반 정도부터 열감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. 조금 더 지켜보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약을 먹으려고 합니다. 짠! <laughs> 이제야 후기를 촬영을 하게 되네요. 오늘은 오월 삼일 월요일. 드디어 후기를 남기게 되네요. 백신을 제가 더 저번 주 화요일에 맞았어요. 자기 전에 한 열두 시 조금 안 돼서 자려고 누웠는데 음, 이 정도면 뭐, 아, 난 가볍게 넘어가려나 보다. 어, 내일 출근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잠들었어요. 잠들었고, 근데 잠들기 전에가 어, 열이 삼십칠 점 사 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아, 약을 먹고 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어, 타이레놀 오백 밀리그램을 먹고 잤어요. 잤는데 오늘 찍을 수밖에 없는 <laughs> 이유가 아, 자고 근데 막 오한이 막 진짜 덜덜덜덜덜 막 떨면서 일어났어요. 일어났는데 와, 너무 몸이 뜨거운 거예요. 그게 느껴져. 저는 진짜 웬만해서 잘 안 아파요. 거의 안 아픈데 오한이 느껴져서 깨서 열을 여기 쟀죠. 재니까 삼십팔 점 삼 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약을 더 먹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거실에 여기 나오는 게 귀찮은 거예요. 귀찮기도 하고 귀찮으면서 몸이 딱 처져, 깨 처지니까 약간 깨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다가 엄청 아, 잠든지도 몰랐어요. 잠든지 몰랐는데 엄청 뜨거운 거예요. 제가 엄청 뜨거워가지고 다시 일어났어요. 일어나서 재보니까 삼십팔, 삼십팔 점 오 도, 이렇게 여러 군데 재면 좀 더 높게 나오고 삼십팔 점 오 도, 육 도, 칠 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보니까 약간 아, 근데 약간 느껴져. 엄청 뜨겁고 사람이 좀 열이 나면 이렇게 크게 쉬잖아요, 숨을. 근데 크게 쉬었을 때 느껴졌어요. 내 코에서 엄청난 뜨거운 열기가 진짜 킁킁 이제 일어났는데 누가 진짜 트름했어. 아, 진짜 알배긴? 약간 체력장 진짜 하고 알배긴 그 정도의 엄청난 근육통이 있었어요. 진짜 알, 온몸에 알뱅긴 것처럼. 아, 일어나가지고 빨리 약을 먹고 자려고 다시 방에 들어가서 아, 자려고 했는데 그쵸? 이불을 덮으면 너무 더워. 막, 막 식은 땀이 식은 땀 미친 듯이 나요. 땀이 정말 미친 듯이 나가. 아, 안 되겠다. 이불을 조금만 덮어야지 하고 배 여기 상체는 덮고 하체는 안 덮어야지. 이불을 안 덮죠? 오한이 막 들어요. 막 오한이야 막. 어, 엄청 막 또 추워 막. 그리고 또 덮으면 미친 듯이 땀 흘려요. 그렇게 거의 진짜 한 시간에 거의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일어났더니 한 다섯 시, 저녁 다섯 시인 거예요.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재보니까 삼십칠 점 사, 칠 점 오 정도? 나, 아, 이제 살 것 같다. 이 정도면. 네, 끝? 근데 정말 체력적으로 힘드니까 아, 뭐라도 먹어야지. 혹시나 또 열이 나면 버티겠다 해가지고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는 맛이에요. 아는 맛인데 맛이 안 느껴져요. 근데 처음에는 어, 진짜 맛있다. 이거 어, 왜 그러지? 이상하네? 하고 딴 거를 먹었어요. 딴 걸 먹었는데도 어? 다 밍밍했어요. 다 맛이 안 느껴져서 한 두 숟가락인가? 밥을 먹었는데 열이 확 오르는 거예요. 갑자기 또 그냥 밥도 못 먹고 또 잤어요. 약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열두 시 괜찮은 것 같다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깨 있었는데 아, 몸 안 좋아요. 그 쟀는데 진짜 또 삼십팔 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 약을 먹고 잤더니 아침 목요일이 됐어. 출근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하고 출근을 했죠. 출근해서 열 체크를 했더니 삼십육 도가 나오더라고요. 한 네 시 정도에 저기 또 열이 올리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열 체크를 다시 했죠. 근데 또 삼십칠 점 일이 도가 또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이고, 그리고 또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빨리 약을 먹고 퇴근해서 왔어요. 집을 와가지고 그래 그래도 밥을 먹고 자야지. 이게 약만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어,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. 나중에는. 음. 그 뭐라도 먹어야지 하다가 갑자기 스시 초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초밥을 주문했어요. 주문해서 먹는데 와, 어떻게 이렇게 맛없지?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음, 진짜 장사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맛없어서 이상하다 하고 후기를 봤는데 엄청 다 맛있다는 거야. 약간 딴 걸 또 먹어봤어요. 내 입맛이 이상하구나. 또 약을 먹고 또 잤어요. 금요일부터 조금은 괜찮아졌는 지더라고요. 확실히 좀 괜찮아지고. 근데 똑같아요. 저녁에 열이 올라요. 계속 또 올라.
또 삼십칠 점 몇 도가 되더라고요, 항상. 토요일은 메이데이여서 근로자의 날이니까 쉬기로 해서 쉬었거든요. 토요일에 아침에 일어나니까 엄청 개운하더라고요. 친구 와서 그때 막 밥 먹고 했어요. 화요일에 맞았잖아요. 수, 목, 금, 토. 한 사 일 정도 되니까 좀 몸이 괜찮아졌던 것 같고, 미각도 토요일 되니까 미각이 어, 다 돌아왔어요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혹시나 몰라서 막 찾아봤더니 저랑 같은 시기에 맞은 비슷한 이렇게 연령대 분들 이렇게 후기를 봤더니 미각이 둔해졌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. 보니까 딱 확실히 젊은 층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확실히 아픈 것 같고, 아프다는 친구들도 보면 한 이틀 정도는 진짜 거의 기절. 연락이 안 되죠, 다. 이틀 동안은 연락이 안 됐던 것 같고, 음, 한 사십, 오십 대 분들은 거의 그냥, 아, 그냥 아무렇지 않은 분들도 있고, 그냥 약간 몸살기가 살짝 있네? 요 정도? 음, 꼭 거의 지나가더라고요, 보니까. 지금 완전 멀쩡. 근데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야 돼. 진짜 금요일까지 뭘 먹어도 맛이 없어가지고 좀 우울했어요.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. 이 엄청 잘 일어난 거 보니까. 그래서 음, 저의 후기는 끝!